이래야!
어?
이래야 안녕! 이래야, 우리 놀러 가지 않을래?
자전거 타러 가자.
어? 그러자 그러자.
아, 진짜? 근데 어쩌지? 나 지금 뭘 하고 있어서 오늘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너 뭐 하고 있는데?
그게 말이야. 짜자자잔, 짠! 나 리스 만들고 있었어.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리스?
너가 만들었어?
응, 잘 만들었지?
우와.
우와, 짱이다 너 진짜.
근데 이거 왜 만들고 있었어?
응?
이거 학교 숙제야?
그래?
아, 야, 곧 있으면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이잖아. 나는 이 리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방문에 걸어놓고 성탄절을 기다릴 거라고.
음. 성탄절을 기다린다고?
응, 앞으로 사 주 동안 성탄절을 기다릴 거야.
음.
성탄절을 기다리는 사 주간의 기간을 뭐라고 부르는지 너희들 알아?
아, 글쎄 강 뭐였던 것 같은데 모르겠다.
오!
기억이 안 나.
어? 나 알 것 같아.
뭔데?
강림절 맞지?
오! 맞아, 맞아, 맞아.
아, 맞다 맞다. 강림절이었어. 강림절. 영어로는 Advent였나?
맞아, 맞아. 오, 발음 좋은데. 맞아. Advent는 도착 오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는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지.
근데 있잖아 얘들아, 성탄절은 원래 선물 받는 날 아니야?
응. 응?
아, 나는 크리스마스 선물 엄청 기다리는데. 아, 이번에 또 크리스마스에 어떤 선물을 받게 될지 너무너무 기대된다. 이번에 엄마한테 나는 최신 스마트폰 사달라고 할 거야.
응. 우와.
나는 드론 사달라고 해야겠다.
헉, 어, 부자구나 너네 집.
우와. 얘네 집 좀 사는 것 같은데?
와. 어, 그러니까 스케일이 다르네.
어.
이래야, 너 어떤 선물 받고 싶어?
아, 나도 사실 갖고 싶은 건 엄청 많은데. 근데 이번엔 내 선물보다는 예수님의 생일 선물을 준비하려고 해.
에?
음.
그게 무슨 소리야? 예수님 선물을 준비한다고?
응. 성탄절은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아주 중요한 날이잖아. 근데 내 선물만 생각하다 보면 정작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잊어버리는 것 같아서 말이야.
선물 때문에 예수님이 잊혀진다고?
응.
음.
만약 내 생일날에 아무도 축하해주지 않고 자기들끼리만 놀면 난 너무 외롭고 슬플 것 같거든. 그래서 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최고로 기뻐하고 축하할 거야.
그래, 네 말이 맞아. 근데 굳이 사 주 동안 기다려야 돼?
응, 그거야. 우리가 생일 선물을 아주 기대하고 오랫동안 기다리면 선물 받았을 때 어때? 엄청 기쁘지 않아?
너무 좋- 아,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이니까 예수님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릴수록 성탄절의 기쁨이 더욱 크다는 거구나. 그런 말이.
맞아, 맞아. 역시, 역시 내 친구들인걸?
아,
우리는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우리들의 마음을 준비하려는 거야.
그럼 그럼 성탄절을 어떻게 기다리면 좋을까?
잠시만 기다려봐.
짠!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미리 준비했어.
우와, 이게 다 뭐야?
초?
응.
웬 초?
강림절에는 이 초를 켜서 다가오는 성탄절을 기다린대.
음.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일주일에 하나씩 초를 켜는 거야. 응.
그런데 초 색깔이 보라색이 많다. 기왕이면 알록달록 컬러풀하면 좋지 않을까?
강림절의 대표색은 바로 보라색이거든. 성탄절에 가까워질수록 어두웠던 색이 점점 점점 밝아지는 의미야. 가장 어두운 이 찐보라색부터 시작해서 성탄절 당일에는 흰색 초까지 키면 모든 초가 밝혀지는 거지.
아, 알겠다. 그럼 오늘은 강림절 첫 번째 주일이니까 첫 번째 진보라색 초를 켜면 되겠는구나.
응.
얘들아, 내가 한번 켜볼게. 잘 봐. 우와!
와, 드디어 첫 번째 불이 밝혀졌어. 첫 번째 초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려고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촛불이래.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소망이심을 알리는 거지.
어, 그러면 첫 번째 초가 의미하는 건 소망인 거네?
응.
근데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시는 거지?
그건 오늘 강림절 첫 번째 주 말씀에 힌트가 있을 것 같아. 우리 같이 말씀을 들어볼까?
좋아!
그럼
말씀
말씀 속으로
속으로.
속으로 고고!